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제 해령 안 되겠. 이룬면에 위치한 거제 팡팡 카트장에 왔어요. 여기서 거제 살면서 저도 처음 와봤는데 바다를 보면서 카트를 탈 수가 있고 또 애들이 좋아하는 깡통기차가 있다고 해서
깡통기차?
깡통기차. 그래서 우리 우패밀리가 한번 와봤습니다. 고!
고고!
웃고 싶다 혜령이가.
안녕하세요. 얘들아, 기차 타러 갈까? 어. 어머, 아빠가 어디 갔지?
엄마, 그런데 저거 있지, 저게 카트지, 저게 카트.
어. 어, 맞아. 카트.
건혜야, 진짜 재밌어.
<laughs> 동민이 얼었어.
아니, 거제 살면서 여기를 몰랐단 말이야 우리가.
그러게.
이렇게 재밌는데.
맞아, 재밌을 때 놀러 와줘.
그러게.
아,
키즈존.
와. 이게 다요? 두 손 다 써야 돼요? 어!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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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안돼 정민아. <laughs> 갈까 우리? 신났네 여보.
흔들흔들 가냐, 흔들흔들.
재밌었어? 우와. 와, 재밌겠다.
오! 재밌겠다, 여기.
어떻게 서바이벌 하고 싶어?
아씨, 짝이 맞아야지.
<laughs> 우리 둘이.
여보랑 둘이. 나 구피짠 거 알지?
여러분들 여기서 서바이벌 게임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같이 쓰는 게 그림이 좋지 않겠어요? 잘한.
그냥 지금은 그냥 마음 편하게 타라 그냥.
안녕. 아빠랑 누나 저기 카트 타는데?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재밌어? 재밌는 카트를 우리 애기 너무 어려서 못하고. 거기 오고 있어? 아. 거제에 놀러 오실 때 이런 액티비티를 거제팡팡 검색하시면 미리 예약을 할 수가 있어요. 가볼 곳도 많고 할 것도 많거든요. 아이들이랑 같이 즐거운 거제여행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비도 타고 싶어?
처음에 되게 재밌어 했거든.
여보는 재밌었어?
재밌어.
<laughs>
진짜 재밌어.
1등했어.
아, 그래, 잘했어.
아, 사진.
사진 찍어달래.
사진 찍어줄까? 여럿이서 같이 여행 올 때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단체로.
단체로.
미리 예약하고 보니까 서바이벌 할 수 있지.
사격도. 여기 사격.
나름 레이스 가능해.
레이스 가능해?
가능해.
아, 레이스 하는 팀들 있는 것 같던데?
저걸로 저녁 내기 하는 거야.
저녁 내기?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안녕.